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일인 사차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에프프라임 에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것을 만족하는 실수 a의 최대값은 이다 그랬습니다. 일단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고요. 자, 사차 함수 모양을 한번 볼게요. 크게 볼 때 사차 함수 모양이 세 가지예요. 기울기 영 되는 게 이렇게 한 개 나오는 경우, 이렇게 한 개 나오는 경우, 그 다음에 두 개 나오는 경우, 이렇게 하나 나오고 여기서 또 하나 나옵니다. 이렇게 두 개 나오는 경우, 그 다음에 세 개 나오는 경우, 가장 일반적인 거죠. 이렇게 W자 모양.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나오는 경우. 가조건 아까 다시 보면 에프프라임 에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건 실수 a의 최대값은 이다. 기울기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겁니다. 여기 보면은 기울기 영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이 이쪽 부분이에요. 이 부분인데 이렇게 최대값은 이다 그러면 요거 요 점의 x좌표가 이라는 소리고, 이렇게. 그러니까 이 그래프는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고 또 영인 게 여기 생기네요. 그렇죠? 그럼 최대값이니까 요 점이 이라는 거고요. 이런 그래프다 그러면 기울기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게 이쪽 부분, 그리고 영인 거부터 이렇게까지. 가장 큰 게 이니까 요, 요 값이 이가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나조건 볼게요. 집합 x바 에프엑스는 k의 원소의 개수가 세 개 이상이 되도록 하는 실수 k의 최소값은 삼분의 팔이다. 어떤 k를 선을 그었을 때, 이렇게 x축과 평행한 선을 그었을 때 교점이 세 개 나와야 돼. 세 개 이상. 자, 세 개 이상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요 그래프는 아무리 그어도 두 개밖에 안 나와요. 그래서 이거는 될 수가 없고요. 자, 요 그래프도요. 이렇게 두 개, 두 개, 두 개, 한 개, 영 개 해서 또 세 개 이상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얘를 보면요. 자, 맨 처음에 두 개, 두 개 하다가 요 지점 지나면 세 개죠. 자, 요 밑으로 가면 다 세 개예요. 네 개, 네 개, 네 개 하다가 요 점 지날 때 세 개, 그 밑에는 두 개네요. 그럼 요 구간이 되겠네요. 이렇게. 근데 K의 최소값이니까 요 값 아래쪽에 있는 이 값이 되겠네요. 이 값이 삼분의 팔. 이런 그래프에서는 여기가 삼분의 팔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 안 될 건 지울게요. 이런 모양 안 되고요. 일단 W자 모양인데 W 모양도요. 지금 왼쪽이 더 내려오는 경우가 있고요. 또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이렇게 했을 때 이쪽 오른쪽이 더 내려오는 경우, 그 다음에 이게 똑같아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렇게 두 개가 똑같, 똑같아지는 경우, 요거는 아까 요 조건 볼게요. 이렇게 선을 그었을 때 세 개 이상 나오는 게 세 개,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세 개, 네 개, 네 개 나오다가 요 점에서 딱 두 개가 나와요. 그럼 세 개 이상 나오는 요 값의 최소값, 최소값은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그죠? 네 개 나오다가 갑자기 여기가 요 점이 되는 순간에 두 개고 요거보다 작아야 되는데 작은 어떤 값을 특정할 수가 없기 때문에 최소값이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요 경우는 안 되기 때문에 이건 제외하고 이거 둘 중에 하나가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조건도 볼게요. 에프 영이 영 그랬습니다. 그러면 자, 영일 때 영 요 점을 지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에프 프라임 일은 영이다. 일일 때 기울기 영이에요. 그러면 아까 요 그래프다 그러면요. 영이 일이 될 수 있는 값이 요 값, 요 값이 일이거나 또는 요 값이 일 이렇게 될 거고요. 그렇죠? 이런 모양에서는 마찬가지로 여기가 일이거나 여기가 일 되겠죠. 여기는 이고 이렇게 됩니다. 먼저 여기가 한번 일이라고 한번 볼게요. 그러면 아까 이거 삼분의 팔이 요 값이 삼분의 팔이 돼야 돼요. 이렇게. 그러면 이게 일, 삼분의 팔, 여기 일, 삼분의 팔 요 점을 지나면서 이렇게 되니까 영, 영을 지날 수가 없어요. 지날 수 없기 때문에 얘는 일이 될 수가 없습니다. 이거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자, 요 값이 일인 경우 볼게요. 이 경우도 일일 때만 요 값이 이렇게 있으면 그래프가 이렇게 떨어지는데 이게 삼분의 팔까지만 떨어져야 돼요. 떨어지는 값이 영까지가 떨어질 수가 없습니다. 삼분의 팔까지만 떨어져야 되기 때문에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를 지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그래프는 안 됩니다. 이 전체 그래프는 지금 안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 그래프, 이제 이쪽 그래프 확실하게 됐죠? 우리 확실한 거 먼저 볼까요? 이일 때 삼분의 팔을 지나야 됩니다. 여기가, 자, 여기를 제가, 자, 일, 이. 자, 이제 이, 요 삼분의 팔. 자, 요 지점을 지나는 걸 확실하게 됐어요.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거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만약에 일일 때 극대다 그러면 일일 때 극대에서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 요 점을 지나면 돼요. 그러면 이거 그래프는요, 뭐 상관이 없습니다. 어떻게 그려지든지 이렇게 그려줘도 되고 이렇게 지나기만 하면 되겠죠. 자, 이런 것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자, 일일 때 극소가 되는 모양 이것도 한번 볼까요? 이것도 일단 이렇게 왔다가 잠깐 올라갔다가 이렇게 떨어져 가지고 일일 때 많이 떨어진다면 여기, 여기가 이제 일일 때 떨어졌다가 요 점을 이렇게 지나고 올라가면 되겠죠. 이것도 가능합니다. 일단 여기는 별로 중요하지 않고 요 이일 때, 자, 여기 이, 삼분의 팔 지나고 여기서 기울기가 영이고 영, 영 지나간다. 자, 요 정보가 중요합니다. 자, 이제 에프엑스식을 찾을 건데 에프 프라임 엑스 먼저 구해볼게요. 자, 일일 때 영이고 이일 때 영이니까요. 요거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사차 함수니까 미분하면 사 엑스 세제곱으로 시작하니까 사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 자, 하나는 모르니까 그냥 엑스 마이너스 a라고 하겠습니다. 전개를 시켜보면 여기 사 이렇게 앞에 있고요. 자, x 세제곱 이렇게 나오고요. 그다음에 마이너스에 다 더하면 삼 플러스 a의 x제곱 더하기 두 개씩 곱한 거 이, 그다음에 이 에이 더하기 a니까 삼 에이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에이 이렇게. 그리고 이거 이제 적분합니다. 그러니까 에프엑스는 요거 사 곱하면은 적분하면 엑스 네 제곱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여기 해주면 삼분의 사에 삼 플러스 a의 x 세제곱, 이거 적분해주면은 이 되니까 이의 이 플러스 삼에이의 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에이엑스 플러스 적분상수 c. 에프영이 영이니까요. 영 집어넣으면 영이니까 c 값이 사라집니다. 지우고요. 그 다음에 자, 이일 때 삼분의 팔이죠. 그래서 이거 대입을 해보면, 자, 이 대입해보면 십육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이 대입해보면 여기에 삼분의 삼십이 되겠네요. 삼십이에 삼 플러스 a 더하기 여기 이 대입해보면 사, 이, 팔에 이 플러스 삼에이, 이, 팔은 십육에이 이렇게 이 값이 삼분의 팔이고요. 이거 팔로 이렇게 나누고 삼 곱해가지고 정리를 해보면 a 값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구해집니다. 자, a 값 마이너스 일 구하면 요식 다 나왔죠? 그 다음에 에프삼을 대입하면 돼요. 그래서 여기 삼을 대입을 해주면 에프삼 값이 십오가 나옵니다. 자, 이상입니다.